아, 아, 아.
뭔지 알겠죠?
아, 확실히 느낌은 좀 세네. 뭉친 사람들한테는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오빠는 어떻게 어깨가 안 뭉쳐?
요즘 손으로 어깨를 주무르듯이 마사지하는 어깨 마사지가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연예인이 광고하는 제품은 너무 비싼 생각이 들고 저가 제품은 전자파 때문에 불안해서 고민하다가 품질이 좋으면서 가격도 합리적인 조셉드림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조셉드림은 판매 수익금의 삼 퍼센트를 불우이웃 돕기에 사용한다는 내용을 보고 왠지 저도 착한 일에 동참하는 기분이 들어서 선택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휴대하기 좋게 이런 식으로 백도 들어있다.
파우치가 있네.
어, 파우치도 있고. 이거는 충전기. 궁금해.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오!
진짜 어깨 주무르게 생겼다.
완전 그지?
모양이, 어.
음.
착용 방법 일. 양손을 사용하여 마사지기를 목과 어깨 위에 걸쳐줍니다. 스트랩을 잡고 허리 쪽으로 넘겨서 벨트를 체결합니다. 조작 버튼을 누른 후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강력한 마사지 원한다면 팔걸이를 당겨주세요. 오!
내가 손을
아, 이게 목을 이렇게 잡아주는데?
응, 목을 막 손, 손을 잡아주지.
이거 어깨끈 요거를 싹 잡아당기니까 어, 훨씬 더 강하게 잡아주는 느낌이다.
응.
진짜 잡는 것 같아, 어깨를. 사람이 잡는 것 같아.
잡아 뜯어.
근육을 잡아뜯고 있어, 지금.
응.
모드 부분을 한 번씩 누르면 주무르기 모드와 지압 모드를 번갈아가며 하실 수가 있어요. 여섯 개의 커다란 마사지 볼이 목, 어깨, 승모근까지 골고루 풀어주는데 제가 실제로 느껴보니까 진짜 사람이 주물러주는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앞쪽 끈을 잡아당기면 진짜 잡아뜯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압이 정말 세요.
아, 아, 아.
뭔지 알겠죠?
아, 확실히 느낌은 좀 세네. 뭉친 사람들한테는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오빠는 어떻게 어깨가 안 뭉쳐?
지압 모드는 중간중간 멈추면서 뭉친 부위를 지압하듯 느껴지고요. 또 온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마사지 최적 온도인 사십에서 사십오 도의 이 단계 온열 기능으로 목, 어깨의 혈액순환을 도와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또 속도 버튼도 있어서 고속과 저속을 선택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조셉드림 마사지기는 목과 어깨는 기본이고 허리나 다리도 가능한데요. 저는 자주 뭉치는 종아리를 자주 마사지 하려고 합니다. 무게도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무겁지 않아 좋고 충전해서 사용하는 무선 방식이라 집안일 하면서도 사용 가능한 게 장소에 구애받지 않아 좋더라고요. 혹시나 마사지하다가 잠들거나 하더라도 십오 분 뒤에 자동 종료되는 기능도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충전선은 호환성 좋은 C타입이고 완전 충전 소요 시간은 다섯 시간이고요. 모든 기능 풀 가동했을 때 이 점 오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커버가 더러워지면 벗겨내서 세탁 후 사용 가능하고요. 최고급 피유 소재로 만들어서 외부 이물질은 그냥 쓱 닦아주면 됩니다. 가성비 좋은 포디 입체 마사지 조셉드림으로 편안하게 뭉친 근육 싹 다 풀어보세요. 구매처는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